자, 그다음 엔비디아인데요. 요거 엔비디아가 어, 아침에 <laughs> 뉴스에서 근데 십구 점 칠구 퍼센트더라고요. 좀 더 십구 점 칠구 퍼센트 빠졌는데, 어, 과거 이제 뭐 빠질 때 보면 뭐 훅 빠지는 반토막 나는 경우도 넘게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때는 뭐 전체 시장이 급락할 때니까 이 정도 아니라고 치면 거의 뭐 비슷하게 빠진 게 아닌가 싶긴 해요.
음.
예, 일단 그래서 일 년 만에 가장 큰 폭의 하락을 기록한 상태죠. 시가총액도 뭐, 어, 오천억 달러가 고점 대비 이제 날아간 거잖아요. 그래서 네, 일, 이조 사천억에서 일조 구천억 달러대니까 그 정도 날아갔죠.
오천억 달러.
그죠?
어쨌거나 베어마켓은 아니죠?
<laughs> 아직은, 아직은 아닌데, 네, 아직은 아닌데, <laughs> 기가 막, 기가 막히게 뭐, 하여튼, 그런데, 예, 반대로 이제 좋은 내용은, 아, 여기 시, 시킹 알파 보니까, 아, 오월에 다 가장 좋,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laughs> 예. 예, 아직은 아닌데. 예.
엔비디아가 평균적으로.
음.
네, 오월 달 평균 그 확률로는 팔십 퍼센트, 십이 점 육, 평균 십이 점 육이 올랐습니다.
야.
가장 많이 오를 때가 삼, 이, 작년 이 삼십육 퍼센트, 뭐 이천십칠 년 삼십팔, 삼십, 빠질 때도 있었죠.
음.
이천십구 년대는 뭐 그때 빠졌고, 그렇기 때문에 실적 발표가 맞물려서 뭐 이렇게 좀 반등 기대를 해보자. <laughs> 그냥 뭐 좋은 거 찾아보려고 막 찾다 보니까 이, 이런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Mag Seven 그 십 년 동안의 이 마켓 캡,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가장 많이, 당연히 십 년 동안이니까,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시가총액이 가장 크게 변했다고 하고요.
음.
거의 뭐 이건 뭐 이 뭐랄까요? 이 <laughs> 십 년 동안 이렇게 커진 거는 뭐 미국 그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아, 일단 엔비디아가 두 번째로 시가총액이 이제 커진 부분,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애플이라는 거예요. 이게 좀, 예, 엔비디아 그만큼 이건 이제 반영이 안 된 것 같긴 한데, 일단 요, 요 시가총액은 반영이 안 됐죠. 그 앞, 앞에 봤던 거. 근데 이제, 에, 이런 상황에서, 어, 지금 테슬라가 지금 완전히 쪼그라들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길게 보면은, 에, 세상, 결국 이제 그 세상을 이끈 종목들이죠. 그러니까, 어, 시총이 이렇게 커졌는데, 어, 여기서 거의 열 배 가까이 다들 커진 거 아닙니까? 엔비디아는 거의 스무 배 가까이 커졌고, 어, 그 시총이 이렇게 커질 수 있다는 거는, 그러니까 제가 봐서 뭔가가 이, 이 아성을 뭐 깨트리지는 못하더라도 없는 게 갑자기 나올 수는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기존 아성을 막 무너뜨리면서 얘들을 파괴시키면서 뭐 할 수 있는 건 없어도 어, 뭔가 새로운 건 나올 수 있다. 뭐 그래서 너무 이제 뭐 시장이 좀 빠져도 그냥 어, 뭔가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게 기회는 언제든지 있는 것 같다. 이게 십 년 더 쓰면 거의 그 스무 배짜리지 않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 뭐 열 배에서 뭐 이런 거는 언제든지 나올 수는 있어요.
그렇죠.
이건 새, 뭐 그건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에, 여기서 열 배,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구글, 메타에서 열 배 이런 건 기대하는 건 아니고 없는 거에서 뭔가 나올 거를 좀 찾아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지난주 금요일에 이제 하락한 원인, 뭐 요인에 대해서
아, 예.
정리를 좀 하자면 결국 씨티에이의 deleveraging, 그러니까 leveraging을 줄인 거죠.
음.
그다음에 매도 트리거가 발동된 게 있고, 그다음에 stop loss가 있고, 그러니까 이게 시스템적으로 어, 영향을 줘서 빠졌다.
음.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 그다음에 그 볼륨 컨트롤이거든요. 영어로 이제 이게 청산됐고, 어, 이티에프가 축소되는 뭐 이런 영향이 계속 있었다. 그리고 아, 그럼 빠지면 받아줘야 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 blackout, buyback blackout 때문에 그 buyback을 못했다, 없었다. 이게 부족, 그 지지력이 부족하면서 그냥 받치는 그 세력이 거의 전무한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밀렸다. 뭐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은 약간 좀 특이하게 이런 기술적인 어떤 시스템적인 요인이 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이 시장의 그 현재 좋은 점, 나쁜 점 이런 걸 좀 정리를 해보면, 좋은 점은 풀백, 그러니까 조정이 이제 마지막 단계 정도까지 온 거 아닌가.
어, 그래요? 어,
에스앤피 오백 이제 오천이 깨졌잖아요.
네.
네, 그 오천이 아마 옵션 감마의 감마 값의 그 수준일 겁니다. 그러면 더 밑으로는 이제 하락 방향보다는 어, 다시 이제 반대 방향을 갈 가능성이 좀 있고, 그래서 그 거의 이제 하락의 마지막 단계인데, 어, 그 마지막 단계에 나타난 현상이 그 전체적으로, 어, 덱이라는 게 전체 이 모든 그 가지고 있는 걸 일부러 이제 정리를 합니다. 일, 그 수익 정리를 하고 또 그 앞에 나가던 선두주자를 끌어내리는 현상이 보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어, 그런 주식들, 그 다음에 일라이릴리까지 해서 시장을 선도했던 기업까지 이제 끌어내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그런 현상이 금요일 날 나타났다. 그 다음, 어, 일단 그리고, 에, 보통 이제 마지막 그 차트 지지선 이백일선인데 아직 그건 없어요. 그래서 완벽한 조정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오십일선이 깨지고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거의 그 보통 시장의 마무리는 지지하는 게 아니고 그걸 붕괴시킬 때 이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런 흐름이었고, 어, 그 가운데 보시면은 아, 에스앤피 오백의 육십육 퍼센트 종목은 올랐어요. 그 다음에 알에스피도 그렇고 다우존스도 그렇고 아이더블유엠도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부 종목 기술주 위주로 빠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도 뭐 좋은 점이다. 일부 종목만 그랬다. 선두주자만 좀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그 에스앤피 오백의, 어, 맥클라렌 오, 맥클라렌 오실레이터가, 어, 어, 지난 어, 화요일 기준으로 과매도 그 수준에 아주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거의 마무리 단계인 것 같다. 과매도 단계에서. 음, 그 다음은 알에스아이도 큐큐큐가 과매도 어, 구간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예, 요게 반전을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죠. 근데 스파이는 아직 삼십일이니까 약간 남았는데 이제 한 삼십 아래로 떨어지면 거의 이제 바닥이 온 거라고 좀 보는 거지만 그렇다고 이게 매수 신호까지는 아닙니다. 이게 옆으로 또 갈 수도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어떻게든 바닥을 좀 찾은, 그래서 이 반전이 나오는 거, 그러니까 반전이 좀 나올 수 있는 부분, 에, 그게 뭐 앞서 이야기했던 어, 종목들이 일부 종목 그 비중이 좀 많이 그래도 올라서 마감하고, 어, 다른 섹터들, 금융 섹터가 강세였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좋은 게 아닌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나쁜 점은 지금 뭐 스파이랑 큐큐큐의 차트를 보시면 뭐 내리꽂고 있죠. 내리꽂고 있는데 하락 모멘텀이 어마어마하게 강해져 있는 모습이에요. 그 다음 이런 흐름이 이평선, 이십일, 오십일 이평선의 흐름이 롤오버 계속 하락 방향으로 이제 가고 있어서 어, 데드 크로스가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죠. 이런 흐름이 테크니컬하게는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기술주 하락은 아직 해결 기미가 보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다른 섹터는 괜찮지만 전체적으로는 기술주 위주로는 지수를 좀 압박하면서 좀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니다. 다만 이번 주 기술주 실적 발표를 시작하기 때문에 이게 가속화시킬지 뭐 이런 걸 좀 지켜봐야 되고, 어, 그러니까 현재 이걸 전체적으로 보자면 기술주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각 개별 기업의 그 부분이 아닌 그 전체가 너무 그 뭐라 집중되어 있었다. 일부 이제 몰려 있었기 때문에 그게 좀 해소되는, 그래서 외부적인 조정은 이미 해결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종목의 내부적인 실적에 대한 부분은 아직 뭐 발표를 안 했으니까 뭐 남아 있는데, 에, 그 외부적인 부분은 해결됐기 때문에 에, 추가 하락보다는, 그러니까 이제는 실적에 따라 좀 달라지겠죠. 기술주 개별적으로. 그리고 어, 차트는 아직 약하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되고요. 그래서 에, 하락을 하는 데 있어서 어, 만약 음, 하락 테스트를 또 다른 하락 테스트가 될지, 그럴 때도 보통 반등 나왔다가 또 빠지거든요, 속임수로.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지켜봐야 되고요. 바닥이라고 아직 뭐 하기에는 좀 지켜봐야 된다. 자, 그러면은 앞서 말했던 에스앤피 오백의 그 테크 주식 중 그 칠 퍼센트만이 오십 일 이동 평균을 상회했습니다. 그러니까 테크주들이 거의 다 이제, 어, 오십 일 아래로 내려갔는데, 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팔 아래로 내려갔을 때 대부분 바닥이긴 했어요.
어,
근데 시간이 좀 걸렸죠. 그리고 이제 내려왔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빠졌다 올라올 수도 있고, 그래서 추가 하락은 거의 이제 제한적이지만 어쨌든 많이 빠진 건 사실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다음, 어, 요거 이제 계절성으로 봤을 때, 어, 선거가 있는 해 보시면 일 분기에 오 퍼센트 이상 상승 출발해서, 어, 지금 빠졌죠. 그죠? 그래서 이전 선거에, 이전 선거에서 보면은, 어, 오 퍼센트 이상 그 상승 출발했으면 유월 초까지는 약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었다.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은. 근데 지금 파란색 선은 좀 더 빠졌죠. 어, 그래서, 어, 보통 이제 Memorial Day, 미국의 이제 Memorial Day 기준으로, 어, 급락하는 경향이 있었고, 그 이후에 서머 랠리를 보였다. 그러니까 조정은 뭐 좀 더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보일 수도 있죠, 계절성으로는.
음.
자, 그 다음 이제 실적 시즌 뭐 발표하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한 주를 시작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에, profit growth는 뭐 엔비디아하고 아마존, 메타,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그러니까 이게, 어, 이쪽까지는 크질 않아요. 어, 메타까지만 이제 좀 크고, 그다음, 어, 이 밑에 보시면은, 어, 이익 성장률도 지금 일 분기 들어서 이렇게 축소되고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Mag Seven이. 나머지 이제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가 좀 이렇게 회복돼서 이제 좀 끝에 가면 좀 뭐 어느 정도 이제 그 완만하게 회복되는 모습이긴 하지만 어, 결국에는 그 조금 이따 유비에스 이야기하겠지만 이익 성장률, 그러니까 규모가 아니라 율로 봐서는 조금씩 이제 둔화되는 모습, 너무 많이 급하게 작년에 이제 그 올라왔기 때문에 둔화 과정을 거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는 거죠. 음, 그 다음, 어, 지금 에스앤피 오백의 모멘텀 인덱스인데요. 이게, 이게 이제 모멘텀이 급격하게 그 없어졌죠. 하락하면서 확 빠졌는데 거의 이제 바닥권에 온 거죠. 예, 과거 봤을 때 거의 이제 바닥권에 왔다. 근데 뭐 아직 완전 바닥권 아니죠. 턴하는 게 보여야 되니까 조금 지켜보긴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요거, 요게 지금 보시면 거의 뭐 한 이십 퍼센트가 빠진 겁니다. 이렇게 내려온 게. 그래서 이십 퍼센트 변동률로 빠졌기 때문에 단기간에 상당히 많은 그 하락을 보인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헤지펀드는 지금, 어, 전체적으로 지금 숏 포지, 숏 포지션이 가장 이십 개월 만에 가장 많이 늘렸습니다.
음.
그래서 숏 포지션을 늘렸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최근에 많이 늘, 그래서 그런지, 에, 지금 그 헤지펀드가, 에, 변동성이 이제 컸죠. 지난주에, 변, 지난주에 이제 변동성이 컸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스타트 바잉, 그러니까 지금 주식 매수세로, 어, 돌아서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일 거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골드만삭스에서는. 그러니까 이번 주는 좀 그래도, 어, 매수세로 돌아서겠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그 가운데 여기서 살짝 뭐 판 건 있지만 지난주에 그 뭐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기술적으로, 기술주를 샀대요. 그, 그 헤지펀드가.
오.
그래서 요건 좀, 음, 샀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한데 일단은 뭐 요거 늘렸다는 게 있고, 아까 숏을 쳤다가 다시 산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일단은 좀 그런 부분이 있고, 중요한 거는 오늘 이제 유비에스에서, 어, Mag Seven 중에 식스, 그러니까 테슬라 빼고 여섯 개 종목에 대해서 이제 비중 확대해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거든요.
음, 음. 음, 네.
어, 그래서 이 메가캡의 그 상승이 다들, 어, 투자자들이 이제 그 소위 말하는 그 동물적 본능 애니멀 스피릿과 뭐 에이아이에 대한 그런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 대부분 그 수익 모멘텀에 따라서 상승을 했다. 근데 이 상승이 그 내년에는 그 성장률, 아, 앞서 봤듯 그 이익 성장, 수익 성장이 떨어진다고 봤잖아요, 그림에서.
예, 예.
예, 그, 그것처럼 사십, 성장률이 사십이 퍼센트 이렇게 올라왔다가 떨어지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이제 그 중립으로 낮췄다는 거예요. 더 이상 그 모멘텀을 더 받으면서 수익을 막 어, 절대적인 규모에 올라가지만 그 율로 봐서는 그렇게 올라오지 못하고 둔화되니까 그런 게 조금 음, 부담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보는 겁니다. 어, 다음은 십 년 국채금리가 골드만삭스는 또 사 점 삼오까지 내려올 거다. 이렇게 보거든요, 지금. 어, 사 점 이오, 사 점 이오 참 잘못 적었네요.
사 점 삼오, 사 점 이오?
네, 제가 잘못 적었네요. 사 점 이오까지.
네, 사 점 이오. 네.
그러니까 골드만은 그래도 어, 연말에 이제 금리가 좀 내려간다고 보는 것 같아요. 이러면 뭐 조금 그래도 안심은 되잖아요.
음,
<laughs> 골드만삭스대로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지켜봐야죠, 이건 뭐.
음.
근데 시장은 보시면 거의 변화가 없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없는데 골드만은 좀 연말 예, 사 점 이오만 가도 좀 안심하겠는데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지금 적어봤고, 그다음 금리 인하 전망은 지금 블룸버그 자료를 보시면은, 어, 거의 이제 보시면 인상 아니면 제로 컷, 예, 금리 인하 없다는 거에 그 비율이 예, 금리 인하보다 높아졌어요. 지금 노란색이 검은색을 앞서고 있죠. 사월 들어서.
음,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시장의 어떤 모습인데 골드만은 예, 내려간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어디에 지금 초점을 맞춰야 돼? 아직은 이쪽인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래서 시장은 금리에 대한 어떤 valuation의 어떤 모멘텀은 받기가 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실적이 좀 그래도 뒷받침이 돼서 시장이 반등이 나와, 나와줬으면 하는 생각이고, 다음은 어, 에프씨아이, 그 Financial Conditions Index인데 요게 지금 올라가면 타이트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내려가면 이제, 이제 loosen해지는 거죠.
음, 예.
완화되는 건데, 이 타이트해진다는 거는 금리가 올라가고 주가가 빠지고 유동성이 감소하는 이런 현상 때문에 이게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죠. 지금, 지금의 상황이 딱 요건데, 어, 이게 계속, 어, 현재 유지될 가능성이 있다. 어, 그게 인플레이션이 지금 계속 그 고착화되거나 재가속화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어, 그다음에 연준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되게 신중하게, 그 거의 뭐 되게 신중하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에, 이게 루징하게 안 바뀔 가능성.
네.
또 하나는, 에, 금리가 올라감에 따라서 또 한 번 그 미국의, 어, 대규모 이제 그 재정 적자, 이게, 어, 이자를 갚는 그 비중이 높아질 거기 때문에 여전히 이게 전체적인 금융 환경에 도움이 안 된다. 뭐 이런 식의 흐름이기 때문에 어, 이 봤던 에, 금리, 일단은 첫 번째가 금리 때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리가 어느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고 뭐, 어, 추가 상승 없이 조금 밀리고 좀 빠지거나 이런 흐름이 나와줘야 시장도 안, 그 안심을 하면서 좀 올라갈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일단 시간적으로도 한 몇 달이 걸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기다려 봐야 되겠죠. 단번에 뭐 갑자기 시장이 확 바뀌는 그런 거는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